이곳은 경상남도 통영시 사량면 사량도에 있는 내지항이라는 항구다. 항구 앞에서 이 내지 경로당도 보이고, 경로당 앞에 아주 큰 멋진 나무가 있어서 팔각정도 있고, 캠핑용품인 메이튼 롤링 테이블과 캠핑 체어 그리고 파라솔 등등을 한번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한다. 오늘 참 날씨도 좋고 바람도 서늘하고 참 좋다. 우선 롤링 테이블과 캠핑 체어, 색상은 아주 예쁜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 와, 내 기존에 커클랜드, 그러니까 코스트코에서 구입을 해서 롤링 테이블을 사서 사용을 해봤는데 그것보다 훨씬 고급지고 우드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참 고급스럽다. 무게는 굉장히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하지? 이렇게 나무 부분은 그 물에 담궈서 만들어진 강력한 나무라고 할까? 그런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재밌는 게요. 예쁜 파라솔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요, 약간 꺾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그늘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메이튼사에서 나온 캠핑 트레이, 감성 트레이라고 하는데, 중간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커피도 올려놓을 수 있고요. 파라솔을 사면 문제가 되는 이 바닥에 세울 수 있는 고정대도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아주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이 롤링 테이블이에요. 이 롤링 테이블을 굉장히 고급스럽고 보통 다른 제가 코스트코에서 다른 제품 사서 봤는데 이 제품이 나무가 아니고 쇠로 돼 있어서 좀 둔탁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없는데요. 이 메이튼사에서 나온 롤링 테이블은 나무로 돼 있고 심지어 코스트코 같은 경우는 이게 잘 빠져요. 빠지는데 이게 마지막에 고무 장력으로 고정을 시킬 수 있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견고합니다. 잘 만든 것 같아요. 파라솔을 설치할 때 같이 구성품으로 들어오는 받침대가 있습니다. 사실 별거는 아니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파라솔 받침대에 저렇게 팩이나 앙카를 박을 수 있게 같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박을 수 있는 곳에 가시면 꼭 박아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반대 방향으로, 태양의 반대 방향으로 바꿔봤거든요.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견고하고요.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동남아 휴양지 온 것처럼 정말 멋지고 좋습니다. 이번에 보여줄 거는 메이튼에서 나온 캠핑 용품 중에 LED 랜턴이에요. 굉장히 예쁜 파우치에 들어있어요. 지금은 낮 시간이라 그렇게 막 보여드리지, 광원을 보여주기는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메이튼 레드 와일드 광량 LED 랜턴. 무게는 275g 정도 되고요. 오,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빛이 밝은 낮인데도 빛이 들어올까요? 한번 켜볼까요? 와, 보이시나요? 와우. 설명서를 보면 어휴, 몇 단계 조정하게 되어 있는데 오픈해보니 충전할 수 있는 젠더와 고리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지금 좌측을 보면 현재 충전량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100% 되어 있다고 하고요. 왼쪽은 전원 버튼, 오른쪽은 SOS 버튼이네요.
젠더를 막고 있는 곳을 살짝 열어보니, 역시 충전할 수 있는 C 타입과 USB 타입 두 개가 장착되어 있네요. 이렇게 삼각대에 연결할 수 있도록 중간에 tripod 기능이 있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켜지고요. 한 번 누르면 굉장히 밝은 주황색으로 바뀌네요. 바꾸면 이렇게 배경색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노란색, 노란색과 하얀색 섞인 색, 하얀색. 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래측 버튼을 눌러보면 우와, SOS 버튼으로 바뀌네요. 깜빡깜빡이면서 이것도 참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가지 채널로 벌써 네 가지, 세 가지 정도 다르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SOS 상태를 끌 때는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네, 하니까 바뀌네요. 다시 버튼을 길게 누르면 더블 클릭하면 꺼집니다. 굉장히 품질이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요. 심플하고요. 이렇게 세워놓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파라솔 밑에 걸어 놓는다고 하면요, 저녁 때 굉장히 좋은 광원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이튼 LED 광원 랜턴은 아주 추천할 만합니다. 제가 강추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차박을 하기 위한 자충 매트를 하나 구입하게 됐어요. 제품은 메이튼사 거고요. 아직 저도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봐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네요. 따로 가방 안에는 사용 설명서는 없었고요. 이 차량 안에다가 자충 매트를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펴는 거. 우선 자충 매트를 바람을 다 넣기 전에 우선 펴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뉴코란도 C고요. 차박을 위해서 제가 애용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잘 만들었고, 어떻게 이렇게 바퀴 있는 부분까지 신경 써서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걸 한번 열어볼까요? 자충이 된다고 하네요. 오! 염과 동시에 바람이 들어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와, 바람이 들어가나 봅니다. 우와, 사실 저는 자충 매트 처음 써보거든요. 바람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요즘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부분은 베개? 베개 부분인가?
따로 설명서가 제가 못 찾는 건지 아니면 아직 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요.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이 옆에 부분은 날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날개 부분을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바람을 넣어주는 모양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에다 이렇게 설치를 한 모습이고요. 길이는 굉장히 커요. 한 2m가 넘을 것 같아요. 네. 힘을 들이지 않아도 에어가 들어가 있어서 배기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편안하게 잠을 잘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에어매트, 메이튼에서 나온 에어매트 리뷰를 마치겠고요. 굉장히 두툼하고요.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 잠 잘 올 것 같습니다. 구입하실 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